뭐예요?
과연 깨끗할까요?
네? 뭐가요?
구강 속 찌꺼기를 배출시켜 치아 사이에 낀 단백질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카테린 가.
이거 모자이크 처리 좀 해주세요. 이게 뭐야? 세상에나.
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긋고 쭉 가글가글 퇴. 다시 한번 쭉
다시?
긋고 쭉 가글가글 퇴.
긋고 쭉 가글가글 퇴.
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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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 국내 최초 화학성분 보존제 무첨가 카테린 가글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정말 힘들다.